다 그렸어. 왜 이렇게 늦었어 근데?
다 했어요. 다 그렸어. 다 그려 넣었어. 다 그렸어. 다 그려 넣었어.
야, 이 뿌락치 새끼야. 너 뭐 받았지? 야, 이 뿌락치 새끼야. 너 뭐 받았지?
아니야, 왜 그래?
어.
<laughs> 아, 이게
이 새끼가 날 속여?
이렇게 되는 거야.
안에 누구 있었어?
피디님.
근데 왜 한 명만 들어오라고 왜 이렇게 오래 해?
아니, 얘기를 오래 했지.
무슨 얘기를?
아, 오해하지 마.
근데 또 있을 거 아니야, 얘기가. 이렇게 오래 있었는데.
날 의심하는 거예요?
난 너를 의심하기 싫은데 한 명만 들어오라는 게 이상하잖아.
왜 근데 한 명만 들어오라고 한 거야?
그래가지고 내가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형들한테 먼저 얘기하니까 내가 형들을 못 믿어서 난
포섭당한 거 아니야?
포섭은 안 됐어.
누가 들어가든 포섭이 됐을 거라는 거야.
그게 포섭이란 포섭이야. 포섭 당했어.
무슨 소리야?
나는 형 알잖아. 난 다 얘기해. 난 뭐 거짓말 할 줄도 모르고. 일단 내가 뭐 그렇게 누굴 속일 정도로 그게 안 돼.
맞아, 그건 맞아. 내 생각에 우재라면 모를까.
일단 내가 뭐 그렇게 근데 내 생각엔 우재가 또 올 것 같아. 안 간 거 아니야? 안 간 거 아니야?
아까 배 타고 가는 걸 봤는데 뭘 또 안 가, 그건.
한 바퀴 돌아가지고 왔겠지 또.
아니야, 얘는
흉 봤죠 지금? 기분 나쁘네. 흉 봤죠 지금?
아니야.
어, 짜증나.
아니야. 자, 이거 의심하지 말라 그랬어. 내가 제발 의심하지 말라 그랬어. 들어와.
지금 나 또 무식하다 그랬죠 또.
안 그랬어. 아이, 무슨 소리야.
어, 짜증나.